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예고드린 대로 청계천을 따라 산책을 해보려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된 도시의 야외 풍경을 따라가보려고 합니다. 청계천은 한강과도 연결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그곳을 따라 자전거를 타고 서울숲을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자전거를 빌려야 하는데 서울에는 따릉이라는 공유 자전거가 있습니다 이걸 빌려 타고 이동해 볼 겁니다 따릉이는 서울시 모바일 간편결제 서비스인 제로페이를 이용하면 50% 할인된 가격으로 타볼 수 있는데요 2시간 빌리는 데 2,000원인데 할인받으니까 1,000원에 탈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데요? 그런데 스마트폰 앱을 사용해서 빌려야 하는데 자전거 빌리다가 혈압. 시간이 되어 대여가 취소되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은 척1 분만에 아니 1 0 분만에 자전거를 빌려 타고 청계천으로 향해 출발합니다. 청계천은 청계 구간을 지나면 자전거를 탈수 있는 구간과 합류되기 때문에 거리 어렵지 않게 자전와 하이킹을 할수 있습니다. sound out of about 하류는 주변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운동 시설, 그리고 아이들이 자연을 관찰할 수 있는 생태 연못, 그리고 휴식을 위한 데코와 벤치 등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중류하고는 또 다른 모습들인데요, 한강둔치 공원들과 연결되기 때문에 그 연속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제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이곳에 많은 시민들이 봄을 즐기고 있는데요. 다들 방콕 집콕들하면서 참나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네요. 모두 즐거운 표정 아니 즐거운 표정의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자전거를 타고 도시의 풍경을 즐겨볼까요? 오늘 서울 스팬 갈수 있겠죠? <laughs> 가야 할 텐데. 네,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The lightning bolt We will make a sound